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이와 구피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오늘은 어, 키핑 이천십팔 년 삼월 이후 키핑장에 있던 물건을 음, 커다란 사고를 내서 모두 집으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집에 일단 어, 베란다와 걸이대로 어, 나가 있던 모습을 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어, 이천십팔 년 십일월, 그러니까는 어, 베란다에 있던 다육이를 에, 이제 너무 추워서 안으로 어, 들였을 때 같습니다. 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군작도 보이고요. 네, 요것도 십일월 베란다죠. 요거는 이제 걸이대로 나갔습니다. 요거는 사월 갔다 와서 바로 사월입니다. 아, 너무 빨갛게 잘 익었죠? 요것도 사월 걸이대 모습입니다. 요거는 오월, 점점 더워지기 시작하면서 색깔이 빠지죠? 요것도 오월 걸이대입니다. 아, 요거는 괴마옥, 자구를 많이 달고 있죠? 이건 오렌지 에보니 색깔이 무척 환합니다. 요거는 홍미인, 어, 화분과 너무 잘 어울리죠? 색깔이. 누다, 어, 물든 거 한번 보세요. 옆에는 정야, 요거 사치철화 안에 있는 걸 찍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라즈베리 아이스, 요건 따로 한몸 군생. 벤바디스, 요것도 한몸 군생. 요건 기천, 쭉 자라다가 머리가 두 개로 저절로 갈라졌습니다. 정란, 슈가 로즈금, 요것도, 어, 자굴 많이 달고 있죠. 티피철화, 요거 수연, 어, 굉장히 빨갛게 물이 들어있죠. 무척 예쁩니다. 프레뉴, 요 아이도 투명하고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정월, 요건 일 번 정월입니다. 어, 러우철화, 여기 또 나오죠. 제가 좋아해서 러우철화가, 어, 여러 군데 있습니다. 베이비 핑거, 아주 마디게 자라는 아이입니다. 라자가 군생입니다.
방파레입니다. 이것도 가운데 많이 아이가 나옵니다. 이 기청금 아까와 다르죠. 어, 가운데 녹색이고 희성금, 이것도 어, 금입니다. 희성금. 벤바디스, 요거는 지금 음, 한여름인 것 같아요. 요거는 어, 이름을 못 찾았습니다. 일단 먼저 거보다 물이 많이 들었죠. 요거는 웨스트 레인보우, 요 환엽송로, 이게 크게 자라면 엄청 멋있더라고요. 환엽송로, 공동자금. 요건 희성, 아까 건 희성금, 요건 그냥 희성. 블루처스, 어저께 건 한 다섯 대 되고 요거는 두 대 한 몸입니다. 요거는 아메스트로, 내가 좋아하는 건데 굉장히 빨갛게 물이 듭니다. 러우철화, 여기 또 나왔네요. 하나분 가득입니다. 방울복랑, 방울복랑 금은 한때 엄청 비쌌습니다. 화이트 그린이 가운데 여기 두 개로 분지되고 있죠. 길바 군생, 아이시 그린, 요게 여러 개가 있는데 그걸 못 찍어 놨네요. 라조야 철화, 천기, 그 다음에 요거 아리엘 철화, 데비철화, 어떻게 할 수 없을 정도로 화분에 가득 찼네요. 이제 요걸 잘 나누어 줘야겠죠. 턱시판 철화 S자를 이루고 있습니다. 청운무, 옵투시하고 비슷한데 종류가 다릅니다. 콜로라타, 황홀한 연꽃, 여제하고 조금 비슷한데 그걸 구분하기가 미니마, 군생, 레티지아, 어저께도 보내드렸죠. 레티지아 철화, 요 물든 거 보세요. 아, 요거는 어, 토리마넨시스, 요건 시트리나, 요건 부용. 아, 요거는 걸이대 사진이 다시 나왔네. 이십일 년 사, 올해 사월 사진입니다. 요 가운데 물든 것 좀 보세요. 요거 어, 프랭크 슈퍼 클론이었습니다. 펑킨, 방울복랑, 포도알같이 더 동글동글해집니다. 대화금, 나나 후꾸미니 어저께는 다 똑같은 크기였는데 가운데 소복히 나오고 있죠. 요 이름은 못 찾았습니다. 요게 아주 굉장히 멋진 아이인데 원종 프리티, 요건 우주목, 엘렌, 요건 흑법사, 요거는 청옥, 용월, 여미월, 군생이죠. 네, 다시 베란다로 돌아왔습니다. 베란다 걸이대 한 번만 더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걸이대입니다. 요 가운데 아메스트로 보세요. 와, 너무나 빨갛게 잘 익었죠? 프랭크 슈퍼클론도 아까 아, 거의 프랭크 슈퍼클론 같습니다. 개모. 네, 여러분, 아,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다육이와 관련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